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곳 링크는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8월 21일 수요일 티디에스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일봉만 봤을 때 캔들 하나만 가지고 종목 분석을 어떻게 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기억으로는 이게 첫 300%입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따상이라고 해가지고 공모가의 4배에 300% 이렇게 찍으면 따따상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지금 그런 종목들이 줄줄이 나오면서 그 분위기 타고 신규주가 상장을 하면 뭐 못 가도 최소 200%는 가주는 그런 좋은 장세의 연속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올해 들어서는 이제 종목들이 뭐 마이너스 개파락을 해서 시작을 한다든지, 가도 뭐 30%, 50%, 뭐 잘 가봐야 100% 이렇게 가고 떨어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를 작년에 만져보신 분들은 올해 아마 작년과 같은 느낌으로 신규 상장주를 만졌다가 깡통을 차신 분들도 계실 거고, 엄청난 손실을 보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뭐 여기 있는 애들만 몇 가지 좀 한번 차트를 돌려서 볼게요. 자, 전진건설 로봇, 요거는 이제 그저께 상장한 종목인데, 요것도 시가가 27,500원 뭐 요렇게 시작해서 하루 종일 빠진 것 같죠? 하루 종일 빠졌고요. 그 다음에 화스 같은 경우에도 계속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넥스트바이오, 요것도 지금 오늘 이 친구는 지금 티디에스팜이 상승을 하면서 좀 같이 연동돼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무래도 섹터가 뭐 무관하게 어쨌든 신규 상장주랑 또 이 섹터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따라가다가 같이 죽었는데, 얘는 종가에 올랐을까요? 종가에 오르지 못했네요. 자, 그리고 시프트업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뭐 다 이래요. 삼일전기는 그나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걸로 기억해요. 네. 이게 300%는 아니었지만 꽉 찬 양봉으로 마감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좋은 흐름 보여줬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게 저는 못했어요. 저는 요걸 상따를 언제 하려고 했었냐면, 여기 있죠. 50,600원 부근에서 50,000원 깨는 49,900원 여기 이탈하면은 자동이 손절 되게끔 스탑로스를 걸고 이제 멤버십 분들이랑 같이 상따를 했었는데, 씨발 여기서 5% 바로 빼더라고요. 그래서 10분, 이때가 한 10분 15분 정도 남았을 텐데, 신규 상장주가 10분이면 충분히 처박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올해 들어서 신규 상장주가 만 이력이 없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걸 결국에 말아 올렸어요. 말고 이렇게 한번 또 5%를 빼고 결국 말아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상따를 하신 분들은 사실 되게 용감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용감하다는 생각이 들고, 요거 이제 갖고 있으신 분들, 사실상 이 종목은 오늘 손실을 보신 분들이 있어도 지금 물려 있는 분들은 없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물량은 지금 뱉어내진 않았고, 실제로 오늘 이 종목 거래대금이 1조 2천억, 그 유한양행이 다음으로 많이 터졌고요. 이 종목 현재 시총 2876억입니다. 그래서 시총 4바퀴가 돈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지금 요런 애들은 다음날 갭이 얼마나 뜰까 라고 봤을 때, 대표적으로 첫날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준 애들은 그 다음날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요. 대표적으로 산일전기, 여기 말고 그 다음날 아침에 9% 떠서 22%까지 간 이력이 있고요. 제가 알기로 산일전기는 이때 시간에 상한가를 간 걸로 알고 있는데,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상장 당일날 시간에서 추가 상승이 더 나와줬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오늘 시간에서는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 이건 전기 섹터가 가기 때문에 올라가는 걸로 보여지고, 자, 실질적으로 대조를 해보려면 과거에 따따상을 찍었던 종목들을 기반으로 좀 살펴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KNS라는 종목이 1호 따따상을 찍은 종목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8% 갭이 뜨고 30%까지 이렇게 찍은 이력이 있어요. 물론 윗꼬리를 달고 종가가 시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음봉으로 마감이 되긴 했지만, 자, 여기는 18%가 떴고 그 다음에 이때는 거래대금 7천억이 터졌고요. 그 다음 주자가 LS머트리얼즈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이 1조 가까이 터지고 그 다음 날도 18% 상승을 하고 30%까지 갔어요. 자, 일단 따따상 갔던 두 종목이 18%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거 그때 저도 같이 이 종목들 다 매매를 하긴 했지만, 디스 단석도 300%의 신화를 만들어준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공모가가 10만원이고 40만원까지 주당 가격이 굉장히 무거워서 이게 300% 갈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이때 당시에 정확히 기억하기로는 장 종료가 몇 분 남지 않은 상태에서 상한가를 말았던 그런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한번 잠깐 볼까요? 차트가 나올런지 모르겠는데 안 나오네요. 일단 15분 봉으로 한번 봐볼까요? 15분 봉도 안 나와? 30분 봉도 나오네요. 30분 봉을 이렇게 좀 보면, 네, 장 막판에 굉장히 빨리 치고 올려버렸어요, 얘는. 그래서 지금 단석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17% 정도 갭이 떴네요. 벌써 그럼 따따상 세 종목의 공통점이 나왔습니다. 18% 정도의 갭을 띄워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요거는 뭐 과거 차트 이력에 기반한 저의 어느 정도 그냥 개인적인 주관이 많이 들어간 유추에 불과한데, 우선은 요렇게 기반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요런 데이터가 나온다. 그랬을 때 티디에스팜 같은 경우가 지금 가격이 52,000원에서 18% 계산을 좀 해볼까요? 어차피 지금 차트에 표기가 안 될 거예요. 그럼 61,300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아침에 갭 뜨고 나서 더 갈 수도 있는데, 아침에 갭이 18%면 사실상 당일 매매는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KNS를 다시 보면 여기는 그 다음날 죽고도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다음날도 한 번 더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LS머티리얼즈 얘는 그냥 미친놈처럼 올라갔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DS 단석은 이렇게 하고 마무리가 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 요거는 일단은 아침에 갭이 뜨면 전량 매도를 하고, 다들 그리고 상한가도 한 번씩 터치는 해주거든요. 그래서 상한가도 한 번은 갈 수 있는데 상한가를 말지 안 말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 종목이 너무 강해버리게 되면은 내일 신규주가 하나 더 상장을 해요. 여기 내용 보시면은 M83 8월 22일 공모가 16,000원에 상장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round figure 2만원 위에서 시작하게 되면은 요거는 2만원 손절을 잡고 시작할 건데, 내일 갭이 아무래도 신규주는 제가 여태 매매하면서 경험상 앞전에 상장했던 종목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 종목도 갭이 굉장히 좀 많이 뜨고 시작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적정 갭이 있어요. 신규주는 요 정도에서 시작하면 여기까지는 먹을만 하겠다라는 구간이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구간에 일치를 하게 되면 내일 멤버분들이랑 또 신규주를 공략해서 큰 수익을 한번 노려볼 예정이고, 실제로 오늘 저희는 신규주 매매를 제가 여기서부터 언급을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매매하지 않았고 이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올라올 때 cup and handle 차트가 나올 것 같아서 티디에스팜 10시 18분에 제가 35,150원일 때 사서 수익 보세요. 지금 바로 선들 잘 보시고 갈 게 없으니 여기로 다 자판열로 오는 것 같은데 여시라도 팔아 치우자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뭔 뜻이냐면 오늘 시장에 주도주가 없음으로써 갈 종목이 없다는 건 어느 한 종목에 돈이 몰리게 되면 그 종목은 폭등을 할 것이다 라고 시장을 좀 해석을 했고, 그 종목으로 택한 게 이 신규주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35,150원 여기 170%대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고, 그래서 가는 걸 계속 올려드려요. 35,150원에 언급했죠. 35,950원 드시고 있죠. 다들 물어보고, 그 다음에 티디에스팜 36,400원 계속 올라가죠. 그리고 아, 못 샀다 소리 안 듣길 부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사라는 거예요. 요거 만약에 가는 거 구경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잡으라는 거예요. 왜냐면 못 가도 여기 선인 이 가격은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 돌파까지도 볼 수 있다고 봤어요. 왜냐면 시장에 돈이 이쪽으로 다 몰리고 있다고 생각이 됐거든요. 35,150원에 내놓았던 주가는 37,100원을 돌파하면서 수익 크거든요. 지금 6%. 그래서 조용한 거 보니 아무도 못 먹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하니까 이제 점점 불안해집니다. 왜냐면 수익이 점점 커지는데 수익 났다는 사람이 없다고 하니까. 그리고 제가 신규주를 계속 언급하는데 이제 멤버분이 레이크머트는 어때 보이냐, 저는 아직 마이너스 1.22%다, 좀 지켜보긴 한다고 하길래 그 돈으로 신규주 하세요, 5배는 더 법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주가는 제가 35,150원에 언급했던 게 계속해서 치고 나갑니다. 주가는 제가 언급한 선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수익권이 또 시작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여기 이렇게 터치 됐을 때 요번 선은 패스해주라, 못 믿겠다. 그러니까 여기선 사지 말라고 한 거예요. 살 거면 여기서 사라고 한 거예요. 선이 터치가 안 된 상태에서 반등이 나오죠. 그리고 나서 제가 여기까지 왔을 때 사실 이제 올해 신규 상장주가 상한가를 간 이력이 없다 보니까 좀 뭔가 되게 불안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오로지 이 종목만 보고 있는 게 너무 노골적으로 느껴지니까 제가 언급을 합니다. 지금 자리는 5를 욕심을 내야 되는데, 이게 뭔 소리냐면 5만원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5만원에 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요건 소액으로 하세요. 너무 높으니까 5만원 보고 소액 매매를 하라고 했고, 이게 올라가고 있죠. 아까 45,000원에 언급을 했는데 지금 차트 패턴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줬어요. 그래서 앞전에 따따상을 갔던 데이터를 기반으로 뭐 이렇게 좀 가격을 유추해 보자면 대부분 18% 정도의 갭이 떴기 때문에 가격을 계산해 보면 61,360원이라는 가격이 나와요. 그래서 내일 여기에서 시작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여기 밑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여기까지도 한번 좀 볼 수 있는 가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래서 오늘 신규주로 수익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 종목으로 오늘 수익을 못 보더라도 물리신 분들은 지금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도 좋은 가격에 잘 매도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고 또 내일 하루 잘 마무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